네. <clears throat> 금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0장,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440장 1절과 3절 찬양드리겠습니다. 440장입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걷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나훔서입니다. 나훔 1장입니다. 구약성경 1300페이지, 구약성경 1300페이지 나훔입니다. 나훔 1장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300페이지. 예, 1300페이지, 구약성경 1300페이지. 예, 다 얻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담당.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짐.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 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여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 세운 우상과 부은 우상을 멸절함 내 무덤을 준비하리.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좀 생소한 이름이죠. 나훔 선지자입니다. 성경에 보면 나훔이라는 선지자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흔한 이름도 아니고 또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사람이 엘고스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엘고스가 어딘지도 모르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명, 이름이 없는, 무명, 유명하지 않는 그러한 선지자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다른 선지자들은 보면 내가 유다 땅에서 뭐 이스라엘을 향하여 선포하거나 아니면 이스라엘 땅에서 북쪽 이스라엘을 향하여 선포하거나 이렇게 자기가 어느 출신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런 어떤 지파라든지 아니면 남쪽 유다 속해 있다든지 북쪽 이스라엘 왕국에 속해 있다든지 하는 소속이 전혀 발견되지 않는 그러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오늘 이 나훔의 가장 중요한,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단 하나입니다. 뭐냐면 니느웨라는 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니느웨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유명한 선지자가 하나 있죠. 바로 요나 선지자입니다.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다시스로 도망했다가 큰 물고기 속에서 3일 동안 있고, 그리고 니느웨 성으로 다시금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할 때에 니느웨 성이 반나절이 되어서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멸망을 면했던 그 유명한 사건, 바로 그 주인공이 바로 이 요나 선지자인데, 이 나훔은 그 이후에 일어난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후에 보면 니느웨의 멸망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으니 그가 요나서 이후에 니느웨의 또 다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왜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그와 같이 두 번이나 선지자를 통하여서 심판을 명령하시고 또 경고하셨나, 그 이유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스스로 이렇게 소개하시죠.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보복하시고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지만 반면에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권능이 크셔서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때로는 그 심판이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유보된 심판이 마치 사람들의 이 머릿속에서 사라진 것 같은 그러한 착각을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자신이 죄를 지어도 지금 당장 어떠한 결과라든지 어떠한 손해를 당하지 않는다면 그 죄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죄 지은 그대로 그 즉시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된다면 아마 이 세상에는 죄를 지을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 참으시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기를 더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한 동시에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즉, 그 말은 이 니느웨라는 성이 하나님 앞에 한번 회개해서 은혜를 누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죄악과 그들이 악한 모든 행동과 하나님을 대적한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인생 여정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왜 죄를 안 짓습니까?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실족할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곧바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그냥 묵과하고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참으시는 이유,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고 또한 회개케 하기 위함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죄를 지어도 매일매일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이 심판하지 아니하실지 모르지만 우리의 심판이 항상 우리의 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매 순간마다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는 이 니느웨의 심판의 이유가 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두 번이나 선지자를 보내어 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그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훈계하여 주셨지만 그들은 결코 후에 그 말씀을 경청하지 못했고 돌이키지 못했기 때문인 것이죠. 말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듣지 아니하기 때문이고 들을 귀가 없기 때문이고 순종할 마음이 없기 때문 아닐까요? 오늘 이 말씀 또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또다시 죄를 짓는 연약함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 다시금 우리가 말씀 앞에 바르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고 하나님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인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홍수처럼 넘쳐나지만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아멘으로 순종하고 그 말씀이 우리를 향하여 지시하는 방향으로 온전히 나아가는 담대한 믿음의 용기와 겸손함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안에 주신 말씀을 굳게 붙잡고 좌로나 우로나 흔들림 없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 왕이 되거나 주인 되어서 평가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비록 순종함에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고 불편함이 있고 또한 손해가 있을지라도 그 말씀을 끝까지 따라가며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를 누리게 될 때에 그 말씀의 능력과 열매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충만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주님, 날마다 날마다 회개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과 허물들과 더러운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그 말씀이 우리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서 겸손히 나아가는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말씀 가지고 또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사모함으로 나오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 주님, 오 주님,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주님은 결코 심판을 유보하시지만 심판을 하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아니심을 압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악들을 아시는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죄인의 거짓됨과 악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죄인의 더러운 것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 죄인의 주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시고 주님의 소망으로 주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거룩한 증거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귀한 믿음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싸우니 주의 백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증거 있는 삶이 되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주님 날개 아래 품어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형통에 형통을 더하여 주시옵시며 귀한 수고와 땀이 아름다운 결실로 가득가득 넘치도록 열매 맺어서 우리 하나님의 선하고 착한 일에 더욱더 힘있게 세움받고 또한 주님의 영광이 하여 주님 힘있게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고통하는 주의 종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모든 질병과 모든 통증과 모든 연약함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치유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주의 백성들과 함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새 힘을 얻고 주님 강건함으로 기뻐하며 주 앞에 나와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몽골 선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과정과 여정 가운데에 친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하게 하시고 또한 풍성하게 하시고 또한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 몽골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부흥이 그 땅 가운데에 또한 교회 가운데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여하는 모든 18명의 귀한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헌신과 또한 그 섬김으로 우리 하나님 더욱더 그 삶의 아름다운 결실과 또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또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힘껏 기도하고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온 교회가 기도의 부흥과 열매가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